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시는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은요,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그리고 그 비유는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곳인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2절 말씀, 천국은 마치, 마태복음에 자주 등장하는 그러한 표현이지요.
천국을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좀 더 분명하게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 천국은 사랑하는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푸는 어떤 임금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에서 이 임금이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임금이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임금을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초대를 받았음에도 이 임금이 베푸는 임금의 아들을 위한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았음에도 그 초대를 거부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 초대에 받아서 그 초대에 응하였지만 11절에 나오는 이 한 사람이 보여주는 예복을 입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준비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clears throat> 이러한 초대에 응해서 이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고 참여한 사람, 택함 받은 사람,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초대를 받고 응하지 않은 사람, 거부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임금이 종들을 보내서 초대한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내가 옷차를 준비하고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준비하고 내가 당신을 내 사랑하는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대합니다. 오셔서 함께 이 기쁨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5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러한 초대를 듣고서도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갔다. 6절 말씀을 보시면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들은 그 초대를, 그 초청장을, 이 초대의 메시지를 전하는 임금의 종들을 오히려 잡아서 모욕하고 죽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임금의 초대를 거부할 수 있을까?
그러한 혼인잔치를 사모하지 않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혼인잔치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 소중한 자리인지 그 가치를 몰랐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 왕의 기쁨을, 그리고 그 왕의 기쁨에 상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왕은 그들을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었지만 그들에게는 그러한 자리, 왕의 아들을 위한 혼인잔치를 사모하는 마음도 그리고 그 혼인잔치의 소중함도 몰랐던 사람들, 오히려 세상의 일들을 더 사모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왕의 초대를 거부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왕의 초대에 응하였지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 아마 두 부류의 사람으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준비, 그리고 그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랐던 사람이었겠죠. 비록 그 초대에 호기심 또는 나의 어떠한 생각에 응하였지만 그 초대, 그 자리에 초대한 하나님께서 임금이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원했는지에는 관심이 없었던 사람. 그리고 또 다른 이해는 아마 자기의 생각에 의해서 그 자리에 나아갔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곳에 갈 때는요, 그곳에 나아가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래서 그러한 자리에 필요한 특별한 예복을 우리가 구입해서 갖춰 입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곳에 있는 우리가 그곳에 있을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절차들을 우리는 갖추고 나아가게 됩니다. 예복을 입지 않았다라는 이러한 표현은 이 자리에 나아갔음에도 내 생각, 내 주장, 내 열심, 내 노력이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했던 그곳에 초대해준 임금의 기대와는 상관없이 내 생각대로 나간 그러한 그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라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초대에 응하고 또 그 예복을 입고 나간 사람들은 어쩌면 이 비유의 말씀 속에 예복이 의미하는 하나님께서, 임금께서 원했던 그러한 기대, 믿음, 나의 어떠함이 아닌 내가 악한 사람이었는지 선한 사람이었는지 부유한 사람이었는지 부유하지 않은 사람이었는지 어떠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지 않은지를 상관하지 아니하고 나를 초대해 준 그분의 그 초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이제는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그 자격, 그 믿음을 보시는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자리에 나아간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말씀을 시작하며 오늘 이 말씀의 초점은 이 임금에게 맞춰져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이 임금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첫째는 자신의 혼인잔치에 모든 사람을 초대하는, 초대받았던 사람들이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혼인잔치의 문을 오히려 닫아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그 문을 열어주시는 그러한 임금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자격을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인가를 세상의 잣대를 가지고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라 예복을 갖추어 입은 그러한 초대해 주신 임금님, 초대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자격이 아닌 믿음으로 그 초대에 응한 우리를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혼인잔치에서 함께할 수 있도록 그러한 우리를 기쁨으로 맞아주시는 임금이었음을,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한 곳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문은 우리 모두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초대, 백성되는 특권을 누렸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됨을 거부했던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닫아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러한 초대가 이방인들에게, 우리에게까지도 그 하나님의 나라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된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혼인잔치, 천국잔치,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받게 되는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그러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그 자리에 있을 수 없는 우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이제는 그 자리에 우리로 하여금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그 믿음의 예복을 갖춰 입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까지 임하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도래하였음을 임하였음을 기억하는 우리에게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와 능력과 기쁨과 감사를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누리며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에서 주님의 뜻, 섭리 가운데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임하였음을, 그리고 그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주님 다시 오실 때 이 땅에 임할 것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 안에 이 한 날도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